58쪽에 4-2번 fx 플러스 y fx fy 2xy 마이너스 1 그리고 f prime 1이 2 f prime 0 구해. 일단 0 한번 넣어봤겠지, 맞지? 그래서 f0이 얼마가 나왔지? 1이 나왔죠. 그 f0 1 한번 써주고 이거는 뭐 해본 거니까 0 넣어서 나와. 그러면은 이제 f prime 1 구하는 작업 이거 과정을 한번 해볼까요? F prime 1 이거 가면은 f prime 1이 결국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건 아무래도 여기 대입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하면은 찾았어요. 이거는 이제 플러스 여기 1 넣고 h 넣으니까 2h가 되는 거고 마 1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쓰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싹 다 이제 쟤네들 써주는 거니까 f1, fh, 2h, 마 1에다 여기 있던 마이너스 f1도 쓰면 f1끼리는 이제 없어지는 거지. 얘네끼리는 없어지고 남은 게 이제 이건데, 그럼 한 번만 더 쓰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2h, 마 1인데 이걸 또 이제 모양을 맞춰 먹어야 되니까 f0이 1이다. 1이 여기 있네. 얘를 f0으로 막 바꿨으면 되겠다, 맞지? 그런 식으로 막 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이걸 0 플러스 h라고 생각하면 되지. 0 플러스 h고 이 마이를 뭐라고 생각할까? 마이너스 f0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럼 이제 모양은 됐고, 그럼 얘는 어떡할 건가? h분의 2h는 2잖아. 그럼 독립해 너는 이렇게 하면 되지, 맞지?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이제 prime 0인 거고, 맞지? 그래서 결국 이게 f prime 0 플러스 2였던 거잖아, 맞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고, 근데 f prime 1이 얘가 이게 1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1이 돼야 되니까 네가 1인 거니까 그럼 2만 넘기면 f prime 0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식으로.